네, 안녕하세요. 국제아재입니다. 오늘은 여기 제가 대한민국 전라도 땅끝에 여수에 와 있어요. 여수에 온 이유는 저희 <laughs> 큰아버님이 여기 살고 계십니다. 원래 서울 분이신데 저희가 서울 집안인데 저희 큰아버지 유독 이곳에 오셔서 자리를 잡고 사업을 하고 계셔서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러 왔어요. 추석 연휴고 해서. 근데 여기 여수하면 또 제가 오고 싶었던 곳이 바로 오동도입니다. 오동도는 여수 남쪽에 자리 잡고 있는 작은 섬이고 오동나무가 많아서 오동도라고 불리고 있고, 제가 한 30년 전쯤에 그 큰아버지랑 같이 여기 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아름다운 바다도 구경했던 기억이 나서 여기 오자고 졸랐습니다. 오늘 오동도 영상을 한번 담아볼게요. 추석 연휴라 그런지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예전에 없었는데 뭐 여기 오니까 오동도 입구에 엄청 큰 호텔이 생겼네요. 제가 한국에 오면서 느낀 게 너무 좋은 게 굉장히 한국이 균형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역에 와도 지방에 와도 또 시골에 와도 잘 전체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모습을 느낄 수 있어요. 되게 좋습니다. 뿌듯하고. 오늘 정말 날씨도 너무 좋고, 예, 여수 여기 오동도 여기 항구 너무 예쁘죠, 여러분? 그죠? 가슴이 탁 트입니다. 예, 제가 여기 거의 30년 만에 왔는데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사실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잘 정비되어 있지 않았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근데 너무나 잘 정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걸어서 한 5, 6분 정도 걸으시면은 예, 오동도에 이렇게 입도를 했습니다. 예, 들어왔어요. 야, 이 전부 다 동백나무인데 여기 이제 봄에 오면은 동백꽃이 아주 흐드러지게 피어서 되게 아름답다고 하는데 지금은 여름이라 <laughs> 그래도 좋네요, 되게. 예, 이쪽으로 내려가면 용굴이라는 작은 굴이 있어요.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응? 2만 원 주고 샀잖아.
내려갈 땐 쉬운데 올라올 땐 좀 가파를 것 같습니다.
예, 저기가 용굴이라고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 오동도 섬을 통과한다고 하는 그런 전설이 쓰여져 있네요. 올라오다 보니까. 예, 여기 오동도에서 제일 높은 등대에 올라왔습니다. 저 위에 전망대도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해요. 예, 등대 위에 올라갈 수 있는데 엘리베이터도 있고 계단도 있어요. 저희는 올라갈 때 엘리베이터, 내려올 때 계단으로 한번 내려오도록 할게요. 예, 등대 전망대에 올라오시면은 이 오동도를 365도로 보실 수가 있네요. 여기. 예, 여기는 여수 바다에 섬들이 많거든요. 거문도, 백도, 금오도, 아름다운 섬들을 소개하는 그 사진들이 붙어 있고요. 야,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여수항이 되게 크네요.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큰 배들이 되게 많이 정박돼 있는 거 보니까 규모가 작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등대를 나오시면요, 조그만 카페가 있는데 여기가 냉동백꽃차가 있어요. 이게 뭔지 궁금해서 한번 마셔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라고요? 냉동백꽃차 설명 좀 해주세요.
아니, 얼굴 안 나와요.
얼굴 안 나와. <laughs> 쑥스러움이 많으시네, 아주머니가.
<laughs> 아니, 머리랑 헝클어져서.
아이, 괜찮아요. 얼굴 빨개지셨네.
그 꽃을 <laughs>
얼굴 안 나와. 꽃을 어떻게?
발효한 거예요.
네, 동백꽃을 발효해서 만든 차예요.
꽃잎을 1년간 발효를 해서 만든 효소예요.
아유, 먹어볼게요.
꽃효소. 그래서 약간 매실이나 오미자처럼 그런 달콤한 맛이 나요.
예.
그리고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에 아주 좋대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동백 성분이에요.
그래서 아주머니가 미인이시구나.
<laughs> 그만 하세요.
<laughs> 네네, 여기, 아니, 제가 알기로는 이 오동도가 오동나무가 많아서 오동도란 이름, 근데 옛날에는 많았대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오동나무가 거의 없고 반대로 동백나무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네.
예.
네. 하늘에서 보면 오동도 섬 모양이 오동나무, 오동잎 모양.
예, 아, 그래요? 근데 일단은 1년간 발효시킨 냉꽃차 <laughs> 먹어볼게요.
예. 예. <laughs> 유명해요.
냉동백꽃차.
예.
그리고 저기 동백꽃 꽃말이 여기가 사장님 있어요. 저기 동백꽃 꽃말이라고 찍어가세요.
와, 진짜 맛있다.
예, 꼭 발효한 거라 약간 매실이나 오미자처럼 그런 맛이면서도 좀 끝맛이 틀려요.
정말 맛있어요. 정말 달아요. 오동도 등대 꼭대기에 이렇게 또 카페 쉼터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올라오셔서 이렇게 쉬시면서, 예, 동백꽃을 발효해서 만든 이 냉차 한 잔 쫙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동백꽃차의 효능을 보니까 피를 맑게 해주고 또 이뇨작용을 도와주고 감기 예방, 변비, 다이어트 좋다고 합니다. 몸에 이제 디톡스, 몸에 그 독소물도 빼주고요. 뭐 좋네요, 이 동백꽃이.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아, 근데 제가 30년 전에 왔을 때는 <laughs> 이렇게 정말 잘 조성이 안 돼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여기 동백섬, 여기 오동도 놀기 좋게, 그러니까 걷기 좋게 <laughs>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 아, 정말 여기 그냥 이렇게 이 동백섬, 이 오동도 이렇게 걷기만 해도 바람도 불고 너무 경치도 좋아서 저절로 힐링이 됩니다. 야, 이 대나무가 이렇게 터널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대나무 숲이거든요. 아, 되게 좋아요. 네, 이곳에 오시면은 여러분들 그 거북선의 모형이랑 또 당시 임진왜란 당시에 판옥선 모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요즘 같은 시기에 우리 충무공 이순신의 충무공 정신이 더욱더 발휘돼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거의 30년 만에 찾아온 여수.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오동도가 되게 많이 변했네요. 예, 그때보다 훨씬 더 이렇게 조성이 잘 돼 있고 관광하기 너무 잘 돼 있어요. 너무 편안하게. 제가 바다를 워낙 좋아하지 않습니까, 국제아재가. 근데 이 한국 바다는 약간 그 비릿한 짠내가 있어요. 근데 그 동남아시아 제가 살던 보라카이라든지 필리핀의 이 바다는 이런 짠내, 이 비릿한 이 소금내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갈매기도 없고 이 한국의 이런 또 바다의 짠내를 맡으니까 너무나 <laughs> 행복하고요. 한국이 점점 가면 갈수록 이 여행 인프라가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물론 아직 부족한 점도 많이 있지만 과거에 비해서는 여행 컨텐츠가 되게 또 좋아지는 것 같아서 그 점은 굉장히 제가 가끔 한국에 올 때마다 굉장히 뿌듯하게 느껴집니다. 네, 자, 여수 오동도에서 이 한국의 이 짠 바다 냄새 느끼면서 국제아재였습니다. 영상 재밌었습니까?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